11월 11일 다니엘 기도를 시작한 지 11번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11월을 시작하며 사랑하는 교회가 하나님 새벽과 저녁으로 뜨겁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분명한 기대와 소망을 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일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반드시 주님은 땅에서 이루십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하나님, 이 계절이 사랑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에 도전하는 하나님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이 간증의 제목으로 바뀌는 복된 하나님 11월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신 시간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마침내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은혜를 누리는 교회와 성도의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하나님 추수하는 이 계절에 반드시 영적 추수가 일어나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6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창세기 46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으실까요? 1절부터 7절까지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우리는 이제 요셉이 생존해 있다. 또 특별히 요셉이 살아있을 뿐만이 아니라 애굽의 총리로 되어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야곱의 반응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 45장 마지막 절에 보면 28절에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이렇게 이제 지금이라도 당장 막 달려갈 듯이 요셉이 살아있다고 내가 지금이라도 당장 가겠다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지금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아들을 얼마나 만나보고 싶었겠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 가겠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이제 떠나죠, 애굽으로. 근데 애굽으로 떠나기 전에 마지막 남부 지방의 네게브 지역, 사막 지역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남방에 있는 도시, 그게 브엘세바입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제주도 밑에 뭐 마라도 이렇게 우리나라의 제일 남단, 그게 바로 이 브엘세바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면 되는데, 애굽으로 내려가기 바로 직전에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야곱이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보는 거죠. 이스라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이제 떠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브엘세바에 멈춰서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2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철저하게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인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 아들 만나러 지금 가는데 가도 될까요? 왜냐하면 이제 이 약속의 땅을 벗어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것이 그에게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이 있잖아요. 너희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주겠다. 근데 지금 그 약속을 어느 정도는 이루었지 않습니까? 지금 자녀들이 아브라함이나 이삭처럼 <clears throat> 할아버지나 아버지처럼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이제 12 아들이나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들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이 약속을 누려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애굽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제 자녀들이 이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막 많이 일어나서 이 땅에서 살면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지금은 이제 그 땅을 버리고 애굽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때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에 보시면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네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 네 두려워하는 걸 하나님 알고 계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이 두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약속의 땅을 버리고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신앙적 행동으로 볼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행동으로 보일 수 있잖아요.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손들로 번성하게 하실 것인데, 그런데 그거는 야곱의 생각이었죠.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내려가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이 이루어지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이 일어나게 하신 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였습니다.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셨던 일은 뭐죠? 야곱의 일가들을 애굽으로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게 필요했을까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민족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공급이 필요했죠. 그래서 그곳에서 그 많은 민족들이 배불리 먹고 한 민족으로 성장할 수 있는 풍성한 땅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이 근동에서 가장 풍성한 땅, 나일강을 통하여 날마다 범람하는 그 삼각주 평야로 인해서 늘 비옥한 땅, 그게 바로 이 애굽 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이 애굽 땅에서 한 민족으로, 이 일가가 한 민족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시간들을 준비해 놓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이 이루어지게 해주겠다. 그리고 나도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4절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가신다. 이건 야곱에게 어떤 의미였습니까? 예, 그 두려운 날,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았던 그 두려운 날 베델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가줄게. 내가 이 약속 다 이루기까지 어떻게 해요? 내가 너와 함께 가줄게. 근데 그 약속을 지금 다시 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애굽으로 다시 가게 해줄게. 그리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그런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 어떻게 요셉이 네 눈을 감길 때 분명히 너를 이곳으로 다시 데려오게 하겠다. 물론 야곱이 이제 죽고 나서 이곳의 땅에 묻히는 방식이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야곱에게 어떻게 해요? 다시 너와 동행하겠고 너를 다시 올라오게 하겠고 너의 눈을 요셉이 감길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 약속을 받았던 야곱은 이제 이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것이죠. 그리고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매번의 선택의 순간 아닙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될지 왼쪽으로 가야 될지, 이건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그게 성경이 다 나와 있지 않잖아요. 오늘 어떤 일을 만났는데, 직장에서 일을 만났는데, 오늘 어떤 사업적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상황을 만나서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선택적 상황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잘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어야 됩니다. 잘 읽고 해석하는 훈련을 하게 되면 내 삶을 읽고 해석하는 힘이 생기거든요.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해석해놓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자꾸 그렇게 하냐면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읽고 해석하는 일을 게을리했기 때문에 막 자기 편한 대로 해석해놓고 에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성경을 열심히 읽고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연습을 하면 삶을 읽고 삶을 해석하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 이럴 때는 하나님 이렇게 하셨을 거야. 어떻게 알 수 있죠? 성경을 많이 읽고 해석했습니다. 그런 삶의 원리들을 내가 알고 있으니까. 아이들 수학 문제를 풀 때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다 풀 필요가 없어요. 한 가지 유형만 잘 풀어내면 그건 숫자만 바뀌었지 다 비슷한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이 성경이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업을 할 때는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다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런 성경은 뭐가 담겨져 있죠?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원리. 그러니까 그 원리를 잘 이해하고 해석할 줄 알면 우리 삶에 다양한 문제가 나와도 숫자만 조금 조금 바뀌었을 뿐이지 원리는 똑같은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힘은 반드시 어디에서 나오냐면 성경을 바르게 읽고 해석하는 힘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읽고 해석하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죠. 또 하나는 뭐냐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질문하죠? 하나님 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질문하죠? 다윗은 그가 왕이 된 이후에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하나님 전쟁 어떻게 할까요? 이 전쟁 어떻게 할까요? 왜냐하면 이 전쟁의 주인은 누구신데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야곱은 왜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죠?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주인이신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는 순종하겠다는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읽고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 삶을 읽고 해석하고 아, 하나님 이때는 이걸 원하실 거야 라고 하는 모든 이유는 뭡니까? 그건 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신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가 그 주님께 정말 순종하기를 원한다면, 정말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두 가지 우리가 태도를 반드시 연습하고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는 말씀을 읽고 해석하는 것. 말씀을 읽고 해석하는 것을 통하여 내 삶의 원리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을 통하여 내 삶에 좀 문제가 변형돼 있다 할지라도, 숫자만 좀 바뀌어서 문제가 좀 변형돼 있을지라도 원리를 잘 알면 그것을 해석하고 풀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낼 때 이 두 가지 삶이 그걸 만들어나는 것이죠.
야곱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끊임없이 뭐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그가 질문했던 이유는 뭡니까? 그가 애굽에 나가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닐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하여 아니라고, 내가 그렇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나면 우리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의심이 사라지고 확신이 들어옵니다. 믿음이죠, 믿음. 하나님이 함께 계시겠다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시겠다니까 이제 야곱의 마음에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왜죠? 베델에서 삶이 있잖아요. 그는 끊임없이 지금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그 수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는 이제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걸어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5절 야곱이 브엘세바에 떠날새 이스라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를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녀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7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 넘어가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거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읽고 해석하는 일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큐티죠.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이 원리를 열심히 공부하면 문제가 좀 변형돼도 풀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성경이 우리의 삶을 모두 다 담고 있지는 않지만 원리를 배워놓으면 조금 변형되고 응용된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질문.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때 일어나는 일은 뭐라고요? 우리 주님이 동행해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나아가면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 길에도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십니다. 근데 그때는 어떻게 역사하시죠? 이 길 아니야, 이 길 아니야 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옮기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길은 뭐냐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는 것. 그게 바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그리고 그 순종의 비결은 말씀을 해석하는 것과 기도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삶. 그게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에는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지금 이 땅에 머물면서 계속 자녀들 많아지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애굽으로 내려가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큰 민족이 다시 이 땅으로 올라오는 방법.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결국 누구의 뜻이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읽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 읽고 해석하는 연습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질문하는 인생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결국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인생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오늘 이 계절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보는, 하나님 말씀에 내게 내 마음에 감동하시는 그 감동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갔더니, 성경을 읽고 해석한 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쳤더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뿐만이 아니라 마침내 내 삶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에 이렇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구나. 이것이 바로 말씀대로 살아간 내 삶의 순종의 결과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바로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이고 바로 간증이지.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해주시고 또 그런 열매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시면서 우리 기도하면서 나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을 당장이라도 보고 싶었지만 하나님 야곱은 하나님 요셉을 만나러 그냥 하나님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브엘세바에 멈춰서 하나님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인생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 하나님, 우리가 당연히 이건 하나님의 뜻일 것이야 라고 추정하는 그 일 앞에서도 날마다 날마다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내 삶을 읽고 해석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훈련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성경의 원리를 잘 배워서 내 삶에 하나의 응용되었던 하나의 숫자가 바뀌었지만 그 문제들 잘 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날마다 기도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결과가 무엇인지 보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복된 인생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삶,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의 삶을 지켜주옵소서. 그리고 마침내 내 삶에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언약의 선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송상현 황푼 집사님 그리고 민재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된 하나님 1000번째 예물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집사님의 가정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가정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말씀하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동행을 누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성취하고 이루어가고 그 하나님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복된 가정으로 삼아 주옵소서. 주님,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주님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마침내 하나님의 성취를 경험하는 복된 우리들 교회 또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또 그렇게 질문하며 살아가는 인생, 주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 살 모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주님 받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런 복된 삶 꼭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